일단은 오늘 패키지는 필요한 것들은 다 샀어요. 이거 한가위 종합 선물이랑 한가위 황금 각인 도장 패키지, 한가위 룬소환 패키지까지는 싹 다 샀습니다. 다 필요한 것들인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한가위 스텝업 패키지까지 다 구입을 했고요. 일단은 저는 일단은 룬이 조금 필요하니까 룬을 좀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까고 십만 원, 십만 원, 이십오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이십오만 원? 백만 원은 없어요. 어, 백만 원 있다! 여기 있다! 일단은 그, 탈 것을 좀 볼게요. 합성할 거 두 개 있거든요. 그리고 아바타, 아바타도 두 개 있으니까, 아, 그냥 아바타로 갈게요. 아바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. 오! 금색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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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영웅 하나. 이놈의 패키지 좋은 거 안 좀 자꾸 사게 되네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렇게 홀린 듯하게 사게 되네요. 성장을 일단 다 놓고 영웅을 일단 하나 도전을 해서 집중, 예리, 집중. 어? 어? 아이씨. 자, 일단은 오늘 산 거는 다 까야 될 것 같아. 강아, 오늘 패키지 샀어? 오늘 패키지 별거 없는 것 같던데. 무조건 사죠. 그것도 맞지. 그리고 무조건 무과금이죠. 그것도 맞지. 방금 나도 룬은 무과금 났어. 그런 느낌이잖아. 아, 패키지 깠는데 영웅 하나는 얻었어. 영웅 하나는 얻었는데 뭐 이렇게 그거를 어, 초월을 했더니 사라진 그런 거. 뭔지 알지? 그런 느낌. 그렇지! 네 개 합쳐서 한 개 된 기분. <laughs> 초월을 했더니 실패한 거. 그런 거. 그거야, 그거. 그게 정확해. 그게 딱 내가 말하고 싶은 그런 거.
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자, 일단은 제 거는 어느 정도 까고 거의 무과금인 것 같네요. 거의 무과금이 왔습니다, 저는. 자, 일단은 제 거는 잠시 던전에 넣고요. 윤호 거에 접속을 해서 윤호 거 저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인. 윤호가 각인을 도전해달라고 하거든요. <laughs> 지금까지 제, 내가 제물인 것 같아. 와, 패키지도 이거 까면 되는 거야? 다 까? 자, 여러분, 그러면 일단 골드부터 까도록 할게요. 백만 원. 십, 십, 백만 원짜리 또 없어? 백만 원짜리. 뭐야! 이백! 우와! 백만 원짜리 두 개. 그, 이거는 아바타로 해, 탈 것으로 해? 아무거나. 오케이. 그러면은 일단 확인을 좀 할게요. 뭐로 하는 게 쌉 이득인지. 하! 야. 이야! 이거 내가 재물이었구나! 야, 영웅이 두 개.
탈 거. 합성. 날 게 없네. 탈 것으로 가자. 허! 아이씨. 제발! 노란색 불! 아이씨. 태! 태! 명중으로 거의 넣었거든요? 그러면, 어, 성장, 성장. 합성한다? 알았어. 누나, 누나 건이라고 생각하고 할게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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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원거리죠? 집중. 어, 더 모읍시다. 티티야! 오늘 가자! 날 거! 제발. 아, 이거 제발 주세요. 제발! 아. 티티야, 그, 다음, 다음에 한번 노려보자. 자, 일단은 각인 메인으로 갈게요. 각인 갈 거고요. 어, 이 번까지는 충분히 됐고 삼 번이 문제였구나. 와, 나랑 똑같아. 단지 난 여기가 전전전이고 전전영이야. 삼 번부터 가는 거 맞지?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 <laughs> 강아, 오늘도 여기 이제 각인 지옥에 빠지는 날이야. 잘 나오면 안 된대. 명중, 치댐, 스댐.
이윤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삼 단계 제발 뚫어주세요.
알았어. 아, 근데 누나 거도 탄짝이 못 뚫고 있거든. <laughs> 니거 뚫자, 니거 뚫어. 가보자, 윤호야. 야, 이거 어떡해, 윤호야? <laughs> 윤호야, 너 엠피 필요하니? <laughs> 이거 그냥 삼 번 다시 해야 되는 거지, 윤호야? <laughs> 엠피를 물어본다고? 아니, 혹시 모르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할게요. 다시, 다시 하자고. 야, 세 번째가 진짜 빡시다. 어, 나도 세 번째에서 천오백 개 정도 날렸어. 아직도 못 깨고 있고. 어! 아씨! 아. 아, 명명명 떨어져도 괜찮은데. 불편하게 물에랑 엠피 왜 자꾸 전으로 뜨냐. <laughs> 내 말이, 언니. 아, 얘도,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삼 단계 막, 맥이 막혀있네. 나랑 똑같네. <gasps> 제일 중요한 사 단계 전전전 떴어? 뭐로 떴는데? 물약 회복이야? <laughs> 물약 먹으, 물약 먹으면 팔십 퍼센트 찹니다. 너무 그러지 마세요. 알았어. 네가 짱이야. 야, 이거 하나라도 뭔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, 제대로. 야. <laughs> 물약 회복약. 음, 아직 삼 단계. 야, 근데 너무 안 뜬다. 와.
다음 길이할 땐 호각 한번 러쉬해주세요.
오케이, 알았어. 윤호야. 아, 일단은 너무 안 되니까 러쉬부터 하면서 갈까? 호각? 호각이 어딨어? 아, 사서? 아, 야. <laughs> 아, 달가루 호각이 걸려놨어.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선혈을 넣으면 되나?
선열 이용.
선혈 공격 말하는 거지? 그러면은 얘를 가는 게 맞네. 자, 그럼 열여덟 개 갈게요. 그냥 깔끔하게. 일단 오가 목표인데 육까지도 노려보려고요.
제 캐릭은 핵저주캐입니다.
아, 그런 거야? 어쩐지. 잠시만, 계속 가보자. 저주 한번 또 뚫어야 되는데. 아! 해야 되는데.
근데 아까부터 계속 돌리는데 왜 이렇게 안 떠요? 무슨 문제 있어요?
아유, 문제가 심각해. 왜 이렇게 안 뜨냐, 뭐가. 얘도 내가, 내가 봤을 때는 내 거랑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? 야, 윤호야, 너 카카오에다가, 너 고객센터에다가 문의 많이 넘긴 거 아니냐? 너 고객센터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윤희의 사료도 꼬박꼬박 드셔줘야지 저주가 풀려요. <laughs> 타협할 옵션도 안 주네, 이거. 큰일 났네. 몇 개 안 남았는데? 백오 개? 아, 제발.
슬슬 일반 옵으로 타협하시죠.
쫄려? 쫄았지?
영 오어 치댐 오어 스템 오어 엠피 회복.
치댐, 에이치피, 물약회복. 그냥 누나 생각에는 이거를 그냥 가지고 있다가 다시 조금 모아가지고 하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? 아니야? 끝까지 가? 아, 제가 상남자라니까요. 아이, 제 플렉스에서도 아우, 상남자예요. 밤만 되면. 어, 한 내가 봤을 때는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정도는 모아야 될 것 같아. 얘 거를 하고 나니까 내 것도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. 맞아, 뜰 사람은 뜰지. 아니, 이게 일반 옷도 안 나와. 타협될 게 안 나와. 그냥 그런 날이 운인 것 같아. 맞아요. 뭐가 맞아 떨어지는 게 안 나와요. <laughs> 너 골드가 부족하니? 야, 그냥 이거 쓰다가 나중에 바꿔. 너는 골드랑 인연이 돼 있다. 그러니까 너 만수르다. <laughs> 항상! 아니, 윤호 거는 항상 골드는 영웅 아니면 전설이 뜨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뭔 놈의 골드 했더니 내 말이 그거다. 일곱 개밖에 안 남았는데. 아, 일단 피! 랜덤이다. 마지막! 하! 일단 이거 쓰자. <laughs> 어떻게 뭐. 아씨, 완전 실패네? 골드에다가 피에다가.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윤호야 한 천오백 개, 이천 개 정도는 모아야 될 것 같아. 골드 전설 떴으면은? <laughs> 전설 떴으면 그것도 레전드지.
누나 이 정도면 심각한 거 아니에요? 뭔가 꽉 막힌 거 같은데?
그니까 이렇게 맡길 수가 있는 건가? 어? 다섯 개 다 더 있다.
저 카카오 주주인데 너무합니다 정말.
아우, 윤호. 아씨, 잘 나왔어야 되는데 아깝다. 누나야, 이거 그냥 쓰다가 한 이 주 정도만 모아서 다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. 일단은 피랑 명중이랑 회피는 일단 붙었거든? 일단은 삼 번을 먼저 뚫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사 번, 오 번 포기해야 돼. 삼 번을 먼저 성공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아까워, 도장이. 어, 네네. 맞아, 맞아. 그냥 모아서 한 번에 가자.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.